고맙고 존중하는 것 같습니다. 고마운 거랑 좋은 거랑 끝.
네. 네.
나 꼭 필요할 때 몇 번이든 도와주고 나, 나에게 힘을 주는 사람.
서른여섯이요? 그 정도면 할 수 있잖아요. 아빠가 용돈을 줬다.
아빠 얼마나 주셨어요?
만 사천 원. 축구화 사준 거.
축구화 누가 사주셨어?
삼촌.
삼촌이 사주셨어?
음.
음, 저번 주였나? 이제 일이 좀, 군대에서 일이 좀 많았는데, 예, 옆에 있던 선임이 안 해도 되는 걸 같이 도와주셔가지고 좀 빨리 끝냈어요. 그래서 그 선임이 좀 많이 고마웠습니다.
하나님에 대한 감사부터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늘 감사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항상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감사합니다.
매일 있죠. 매 순간 매일 감사드립니다.
직분을 저에게 교회에서 할 직분을 주신 게 가장 감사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.
살아있는 것과 그리고 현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것, 그리고 수련회에 참석할 수 있는 것, 여러 가지 어, 많은 것들이 내 주변에 있게 하신 것들에 대해서 어, 볼 때마다 항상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하나님께 하나님 자녀가 되고 어렸을 때 믿게 돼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